4월 말 판문점 남북정상회담에 이어 5월 북미 정상회담까지 추진돼 한반도 안보의 극적인 반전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은 친서를 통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의 회담을 제의하고 트럼프 대통령은 5월까지 만나자며 북미 정상회담을 수락했습니다.
North Korean leader Kim Jong-un said he is committed to denuclearization. He expressed his eagerness to meet President Trump as soon as possible. He would meet Kim Jong-un by May to achieve permanent denuclearization.
워싱턴을 방문 중인 정의용 청와대 국가안보실장은 백악관 정문 앞에서 중대 발표를 통해 김정은 위원장이 트럼프 대통령에게 친서를 보내 비핵화 의지를 표명하며 가능한 한 이른 시일 내 만나기를 고대한다는 입장을 밝혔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트럼프 대통령은 항구적인 비핵화를 달성하기 위해 5월까지 김정은 위원장과 만나겠다며 북미 정상회담을 수락한 것으로 정의용 실장은 전했습니다. 이에 따라 4월 말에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이 판문점 남측 지역에서 남북 정상회담을 갖는 데 이어 5월에는 김정은 위원장과 트럼프 대통령의 북미 정상회담까지 개최될 수 있어 한반도 안보가 극적인 반전을 시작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해 말까지 전쟁 위기설에 휩싸였던 한반도 안보가 평창올림픽을 계기로 남북 특사교환과 4월 말 판문점 정상회담으로 급물살을 타고 있는 데 이어 두 축의 하나인 북미 간 비핵화 대화가 정상회담 차원으로 전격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북한과 미국은 곧 양측의 특사를 워싱턴과 평양으로 보내 구체적인 북미 정상회담의 시기와 장소, 의제, 협상 방법 등을 집중 조율해 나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럴 경우 김정은 위원장의 특사로 친여동생 김여정 노동당 제1부부장이 워싱턴에 올 가능성이 벌써부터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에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백악관 브리핑룸에 깜짝 등장해 한국이 곧 북한에 대한 중대 발표를 할 것이라고 예고해 자신이 김정은 위원장의 회담 제의를 수락했음을 시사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특사로 평양을 방문해 김정은 위원장을 만났던 정의용 국가안보실장과 서훈 국가정보원장은 트럼프 대통령을 예방하고 김정은 위원장의 친서와 함께 분명한 비핵화 의지의 표명과 북미 정상회담 제의 등을 전달했습니다. 정의용 안보실장과 서훈 국정원장은 그보다 앞서 허버트 맥매스터 국가안보보좌관, 제임스 매티스 국방장관, 댄 코츠 국가정보국장 등 트럼프 외교안보팀 수장들을 만나 방북 결과를 설명하고 한미 공동대응책을 수기했습니다. 지금까지 워싱턴에서 라디오 코리아 뉴스 한면택이었습니다.